안녕하세요, 렙맘입니다. 오늘 저희 콩과 콩이 몸무게를 한번 재어볼게요. 얘 누구야? 콩이네. 콩이 한번 보자. 몸무게 될지 모르겠다. 이게 어디에 튈지 모르는데. 아, 2g 밖에 안 되네. 2g. 아직도 2g. 한 달 넘었는데. 배고프구나. 잠깐만, 잊어먹겠다. 들어가, 들어가. 너도 들어가. 밥 줄게. 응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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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마라. 둘 다 2g이에요. 먹어. 먹어야 좀 몸무게가 늘지. 우리 콩? 콩인가? 콩이구나. 콩, 이건 콩. 얘는 먹었는데, 지금 콩을 먹어야 돼, 콩. 콩을 먹어야 되는데요. 우리 콩을 먹입시다. 귀드람이 오네. 아이고, 우한 때문에 온 세계가 시끌시끌하네요. 7번째 환자까지 나왔대요. <laughs> 물 먹고 있구나. 아, 이거 화들 때 빨리 먹여야 되겠다. 이거 먹었어요? 아, 똥 청소해줘야 되겠다. 이렇게.
콩이, 얘는 콩. 야, 청소기 뒤로 살금살금 가버리네. 안 먹을라나 봐요. 오, 다 먹었어요. 아유, 아유, 아이고, 꾹꾹 삼킨다고 뒤로 넘어질 뻔했네. 어리가 이렇게 나오지? 아이고야, 예, 넘어지겠다. 아이고, 넘어지겠다. 먹는 긴 하다가 뒤로 벌러덩 넘어지겠어. 얘는 콩과 콩이 앞전에 태어난 녀석이에요. 얘는 뭐로 이름을 보나보나. 저는 보나보나로 하자. 보나, 보나. 아직 수컷이 암컷이 알 수 없지만 보나. 뭘 보나? 보나, 보나. 꿀꺽. 아우, 잘 먹어. 이거 잘 먹어.